일단 저는 래퍼인데 알앤비를 타서 기분이 약간 묘, 미묘하고요. 저는 숟가락만 넣었고 사실 본체는 이 형 아닌가 싶어서 저는 좋게 들어주신 분들에게 먼저 영광 돌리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로 라드 형에게 감사합니다.
재밌는 결과인 것 같고요. 같이 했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합작 앨범을 처음 만든 건데 이 정도의 볼륨으로 만든 것도 되게 의미가 있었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타이틀곡이 이렇게 받게 돼가지고 그냥 혼자 해서 받는 것보다 뭔가 되게 합작으로도 이렇게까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가 기분이 좋네요. 네.
이거 트랙은 사실 저희가 트랙 다 만들고 거의 마지막에 추가로 만든 노래여가지고 그 수록돼 있는 노래들보다 더 최신 느낌이 <laughs> 저는 들고요, 개인적으로. 저도 물론 이 노래 좋아하지만 저보다 제 친구들이 되게 좋아해요, 이 노래를. 그래서 어, 항상 노래 만들면은 주변 사람들이 좋아해 줄 때, 물론 내가, 만, 내가 만들어서 내가 좋을 때도 좋지만 주변 사람들이 좋아해 줄 때 좀 더 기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듣고 즐거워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도로 만들었는데 그 의도대로 곡이 잘 나온 것 같고 우연찮게 수상까지 하게 되어서 더 기분이 좋습니다.
원래는 타이틀곡이 이 곡이 아니고 아폴로라는 곡을 하려고 했었는데 좀 더 계절감도 더 잘 맞고, 그러니까 누가 들어도 좋아할 만한, 그러면서 뭐 기분이 좋아지는 약간 그런 음악을 하나를 더 만들어 보자 해서 슥싹슥싹 만들었는데, 근데 그게 뭔가 되게 티키타카가 잘 됐던 것 같아요. 밀리는 밀리대로 짜고 저는 저대로 짜고 해서 바로 합쳤는데 그게 너무 잘 연결이 되었었어가지고 생각한 대로 잘 나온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일사천리로 만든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좋습니다. 일단은 저는 그 뭐 어쨌든 다른 그러니까 래퍼고 알앤비지만 그 <laughs> 그러니까 사실 힙합이랑 알앤비랑의 구분 자체가 조금 살짝 모호하기도 하고, 그 중간에서 뭔가 얼터너티브적으로 이렇게 섞어서 보여주려고 했던 거죠.
아름다워.
혼자 계속 작업을 해오다가 같이 하니까 더 환기되는 것도 있었, 있었고요. 그 뭔가 작업을 하는 방식이 조금 다, 다른 면이 있더라고요. 밀리 같은 경우에는 가사를 바로 쓰면서 녹음이 진행이 되고, 저는 먼저 멜로디를 먼저 짜놓고 나중에 가사를 쓰고, 이런 지점이 좀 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딱 주고받으면서 티키타카가 좀 잘 된 느낌이 있었거든요.
재밌었어요. 그냥 뭐 생각 안 하고 그냥 놀면서 해가지고 진짜 아, 집이 가까워가지고 둘이 자주 만났거든요. 일반적인 협업이라 하면은 요즘에는 거의 모든 일들을 인터넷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는데 진짜 그냥 뭐 작업하고 서로 작업한 거 듣고 인생 맥주 가서 맥주 먹고 작업하고 또 삼겹살 먹고. 근데 전체적인 바이브는 되게 즐겁게 했는데 이제 또 추가로 저는 유일노 프로덕션한테 되게 많이 그 집단을 원래 좋아했었어가지고 사실 어떻게 이 사람들이 일하고 어떻게 이 사람들이 음악을 만들고 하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직접 그런 재능들을 이용해볼 경험도 생겼던 것 같아서 뜻깊었던 것 같고, 그게 특히. 그리고 데이가 진짜 데이라는 친구가 다 만들어줘가지고 사실 데이의 앨범이에요.
아, 그 막 라드밀리 나왔을 때 뱉어놓은 말이 있었어가지고 <laughs> two도 뱉긴 했지.
라드밀리 투?
뱉긴 했는데 그거는 이제 뭔가 열-, 열린 결말처럼 뱉어놨었고, 일단은 그 알앤비 앨범 하나를 내고, 그리고 저 처음에 냈던 씬이라는 앨범에 투를 낼 거라고 얘기를 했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번 달에 알앤비 앨범을 냈던 거였고, 지금은 씬 투를 준비 중이고요. 그거는 좀 더 alternative 알앤비에 더 디벨롭된 버전을 계속 연구하면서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작년에 협업에 탈을 쓴 하고 싶은 거 하기를 다 해봤기 때문에 어, 요즘에는 좀 곡을 만들기보다는 새로운 목소리 같은 거? 그러니까 새로운 컨셉을 좀 가져오고 싶어요. 그래서 키드밀리로 할 건 다 해봤으니까 좀 new 키드밀리를 어떻게 좀 설득력 있게 보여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랑 연구를 진짜 많이 하고 있고요. 가까운 시일은 아니겠지만 다른 식으로 다가올 겁니다. 그래서 올해 만드는 작업물은 진짜 랩을 위주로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열심히 하고 있어 보겠습니다. 상 주셔서 감사하고요. 라드밀리 많이 들어주십시오.
이게 지금 여기서 받은 건 두 번째인데 씬 투 내서 내년에 또 세 번째 받고 계속 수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깊게 봐주세요. 데이짱!